팔월 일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은총 앞에서 삶을 시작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바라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갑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주님 말씀을 삶에 담아내며 주님 뜻을 이루며 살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치유와 회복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십시오. 거룩해지지 않고서는 아무도 주님을 뵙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또 쓴뿌리가 돋아나서 괴롭게 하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더러워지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또 음행하는 자나 음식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넘긴 에서와 같은 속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에서는 그 뒤에 축복을 상속받기를 원하였으나 거절당하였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 구하였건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은 시내산 같은 곳이 아닙니다. 곧 만져볼 수 있고 불이 타오르고 흑암과 침침함이 뒤덮고 폭풍이 일고 나팔이 울리고 무서운 말소리가 들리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그 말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더 말씀하시지 않기를 간청하였습니다. 비록 짐승이라도 그 산에 닿으면 돌로 쳐 죽여야 한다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광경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모세도 말하기를 나는 두려워서 떨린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아가서 이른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은 축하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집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분을 거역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 사람들이 땅에서 경고하는 사람을 거역하였을 때에 그 벌을 피할 수 없었거든. 하물며 우리가 하늘로부터 경고하시는 분을 배척하면 더욱더 피할 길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때에는 그의 음성이 땅을 뒤흔들었지만 이번에는 그가 약속하시기를 내가 한 번 더 땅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흔들겠다 하셨습니다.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물들을 없애버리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이 남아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으니 감사를 드립시다. 그리하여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그를 섬깁시다. 우리 하나님은 태워 없애는 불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낸다는 것이 바로 사랑으로 서로가 관심을 가지고 서로 소통하고 온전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일들이 되는 것이겠죠. 평화롭게 지낸다라는 것은 그저 내 생활이 편안하다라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샬롬이라는 이 평화는 서로의 관계 속에서 음, 서로가 적대하지 않고 함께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지요. 그런데 평화의 관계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를 만드는 애씀이 있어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화평이시고 우리를 우리 두, 음, 우리가 둘이었던, 나뉘어졌던 우리가 서로가 하나가 될 수 있게 만드셨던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나타난 것이라면, 화평의 아들들, 평화의 아들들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이 평화를 위해 애쓰는 일들이 있어야 하겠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이 평화로운 관계를 거룩하게 사는 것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통해 주님을 뵙게 되는데, 이 일이 한번 히브리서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며 공부하게 되면 그 속에서 우리가 멜기세덱을 연상해 볼 수 있겠지요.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었다라고, 살렘 왕은 즉 평화의 왕이다라는 그 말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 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그 계통을 따라서 제사장, 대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또 사도 바울이 더 강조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서로의 관계를 평화의 관계로 만드시는 그 일들을 온전히 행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 일들, 그 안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이루시고 평화를 이루시고, 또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평화의 관계로 함께 하나 될 수 있게 만드는 그 일들을 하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구속의 역사를 다 이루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서로가 평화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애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지요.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의 관계를 이루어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함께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는데 너 하나님의 은혜 아직도 못 받았어? 라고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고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상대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그 모두가 함께 그 평화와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 평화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일에 더욱더 힘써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속에서 함께 이루어진 공동체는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세심하게 함께 돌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쓴뿌리가 다시 돋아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사람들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가만히 둬서 될 일이 아니지요. 쓴뿌리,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전의 모든 것들에서 벗어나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 라고 말하는 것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내용들이지만, 그런데 어느 순간 내 속에 다 없어졌다고 생각했던 그 쓴뿌리가 다시 돋아나고, 그래서 또 한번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 상처가 사람들에게 전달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상처 입고 또 더러워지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서로가 평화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평화의 관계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서로를 돌보는 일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일을 설명하기 위해 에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어떤 사람입니까? 속된 사람, 음행을 행하는 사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육체의 욕심을 절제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책임을 소홀하게 여겼다라는 거죠. 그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한 아버지로부터 받는 축복마저도 받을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에서가 회개할 기회까지 잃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지, 그 안에 누려야 되는 삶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복을 받은 사람이 어떠한 책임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계속 이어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운 것이었지요. 시내산에서 사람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아무나 함부로 그 산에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아가는 곳은 그런 시내산과는 다른 곳이다 라고 말하면서 시내산과 이름은 약간 비슷하지만 시온산을 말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바로 그곳을 이제 우리는 그곳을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까지도 두려워하고 그곳에서 내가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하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그 말을 전해 주어야 한다라는 생각밖에 못하는 것이 우리의 실상이고 현실이었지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계신 그곳을 사모하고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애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길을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셨고 이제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시작되고 있고 우리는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믿음의 이 여정이 마치는 그때에 우리가 이르는 곳에는 수많은 증인들이 우리를 환영하기 위해 모일 것이고 우리가 바로 그때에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주님의 뜻을 마음을, 마음에 담고 순종하며 살아야 하겠다. 그래야 더욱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마지막 때가 가까워올 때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하늘까지도 한 번 더 흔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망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흔드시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흔드심의 목적이 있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고 있죠. 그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을 남아있게 하시려는 의도로 세상을 흔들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흔들림이 우리들에게도 느껴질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다. 그 나라를 상속받은 사람들이 우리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온갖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에 나의 마음속에 요동치는 어떠한 부분이 있을 때 그래도 하나님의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견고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고 결코 우리는 그 흔들림 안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주 강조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평화의 왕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은 평화의 관계를 위해 헌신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해야 하는 그 평화의 일이 우리 주변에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일을 위해 헌신하는 것은 정말 가치 있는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욕심과 세속적 욕망을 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더러운 죄를 벗어버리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도 꼭 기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습니다. 더욱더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인생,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함께 지켜나가야 되는 일입니다. 이 마음을 품고, 이 말씀 품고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 간구합시다. 이 땅에 전쟁과 분열이 그치도록, 평화와 화합의 세상이 있도록, 그리고 그 평화를 위해 우리가 애쓰는, 애쓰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사는 이 지구와 환경이 잘 보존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피조세계의 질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계속 가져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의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주님께서 우리 청년들에게 미래와 소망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와 기회를 허락해달라고 간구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 하이브리드 삼 점 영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시간 꼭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